네, 정유라 씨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의미 있는 판결이 나왔다면서요?
아, 네, 이번에 저희 엄마가 왜 무당이랑 관련이 있다, 뭐, 무, 구슬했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청와대에서. 그거 계속 기사로 썼었잖아요.
그러리게 어.
그거를 최초 보도한 데가 이제 연합이거든요.
연합뉴스. 예.
네.
음.
이제 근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고소를 했는데 끝까지 버티다가 얘네들이 그 대법원까지 상고를 했어요.
음. 예.
대법원에서 이번에 확정 판결, 기사 지우고 정정보도하라고. 그래서 정정보도까지 지금 나왔어요.
정정보도 나왔어요?
네.
아, 그 정정보도 한번 찾아서 올려주세요. 정정보도에 어떻게 나왔어요?
정정보도에 그런 사실이 없다고 확인됐다고.
아니, 근데 참 이게 그, 그걸로 끝이에요. 왜냐면 어머니는 그걸로 인해서,
저희가 이걸로 민사소송은 물론 뭐 다시 걸겠죠.
응?
뭐 다시 걸 수 있으면 다시 걸고, 그리고 저희가 배상금도 어느 천만 원 정도 받았어요.
해, 해야지. 아, 배상금.
그래서 이거를 근데 저희도 변호사비 이제 나갈 거 나가고 했더니 별로 안 되더라고요.
네. 응.
그래서 이거를 좀 작게나마 이렇게 시, 집회하고 하시는데 저희가 먹을 거랑 그런 걸 좀 보내려고 하거든요.
음. 네.
이게 왜냐면 비단 저희만의 승리가 아니고 이제 많은 아스팔트에 나가 계신 분들이 이제 영향을 분명히 미쳤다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음. 예.
그래서 좀 같이 나누고 싶고 이거를 저희들만의 기쁨으로 좀 놔두고 싶지는 않아요.
아, 예. 아니, 근데 이게 참 기가 막힌 게, 그, 이런 그 가짜 뉴스 보도로 인해서 어머니는 지금 감옥에 아직까지 계시고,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되고 또 감옥에 계셨고, 온 나라를 뒤집어 놓는 이 가짜 뉴스를 해놓고 정정보도로, 그것도 그 즉시도 아니고, 팔 년이 지났어요? 구 년이 지났어요, 지금. 이게 기사 나온 지가.
기사 나온 지 팔 년 만에 정정보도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팔 년 동안에 이렇게 이래놓고 이제 정정보도하고 이걸로 끝내면 안 되죠, 이거는. 그냥 간단한 이 뭐 개인 인권 침해 정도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죠? 근데 이거를 정말 여기서 이제 그만하면 모르겠는데 이제 천공 얘기도 다시 하고 있잖아요.
온.
또 레파토리 또 반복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가만두면 안 돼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가짜 뉴스를 해서 나라를 뒤집어 놓고 몇 사람을 감옥에 보내서 몇, 지금 뭐 어머니 지금 몇 년째? 구 년째입니까?
이제 십 년 차죠.
십 년, 이제 십 년 차 들어갔는데 이렇게 고생을 시키고 온 가족을 다 풍비박산내고 재산도 다 뺏어갔잖아요.
그쵸. 먹고 살기가 힘들죠. 그래서 어머니 치료비도 제가 사실 헐떡헐떡 대면서 대는 입장이고.
그래, 그러니까 아, 그래 놓고 이제 와서 정정보도 이거 팔 년 만에 정정보도 하나로 띠 끝난다. 아, 이거는 그 아닌 것 같은데 뭐 방법이 없나요? 이 연합뉴스 이 최초 보도.
연합뉴스에는 일단은 저희가 다 소송을 해볼 거고, 지금 이런, 이런 의미 있는 판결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지금 중요한 거거든요.
예. 예. 아, 그렇지.
이 판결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다른 건들도 그렇고 앞으로 나올 건들도 그렇고 명백하게 잘못됐다는 게 인정이 된 거니까 대법원에서.
그, 그렇죠. 예.
그래서 앞으로 레거시 미디어에서 올바른 보도를 하지 않거나 그랬던 게 만약 제 눈에 띈다면 이렇게 똑같이 손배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지만 지금 정신 차리고 지금이라도 대통령님, 현 대통령님에 관해 올바른 보도를 내고 보수에 관한 올바른 보도를 낸다면 그냥 넘어가줄 의향도 저는 분명히 있어요.
에, 저, 저 사람들이 정신 차릴 사람들이 아닌데.
정신 안 차리면 고발하는 거죠, 뭐.
<laughs> 아니, 우리 유튜브는 언론사도 아닌데 가짜뉴스 하면 난리가 나요. 그런데 우린 가짜뉴스가 아니라 비판 좀 세게 했다고 해서 난리가 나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어머니가 무속, 무속인에게 뭐 장관 인사를 조언했다 무슨, 에? 이런 가짜뉴스를 해놓고, 에?
그것도 무슨 뭐 뉴스룸 이런 데서 크게 뭐 뉴스 시간에 사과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정정보도 기사 하나 낸 거예요.
기사 하나 딱 내고 끝이야. 에이, 이거 안 되지.
그러니까 당한 사람만 바본 거죠. 이래서.
아, 그래, 안 되지. 그러니까. 그래 놓고서 유튜브를 음모론자래. 우리가 언제 가짜뉴스 했어? 우리더러 음모론자래. 이렇게 음모론 가짜 이런 뉴스를 하고. 이제, 근데 왜 이렇게 대법원은 늦어졌을까요? 팔 년이나 걸렸을까요? 삼 심까지?
걔네들이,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고소를 좀 늦게 했어요, 이거를. 왜냐면 저희도 재산 다 뺏기고 이래가지고 사는 게 너무 힘들었잖아요.
정신이 없었구나. 아, 정신이 없었구나. 예.
그래서 뭐 일단 저희에 대한 파, 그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좋아진 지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너무 땅바닥에 헤딩하는 짓은 저는 하지 말자주의거든요.
아, 맞아. 아니, 이것들이 이렇게, 이, 맞아. 프레임을 씌워서 악마화, 어머니를 악마화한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그때는 저희가 왜냐면 고소할 엄두조차 못 냈던 게 그때는 대통령님도 유죄가 나오고 있던 시절이었어요.
그렇지.
박 대통령님도.
아, 그랬구나.
근데 여기서 법원을 어떻게 신뢰해서 이 고소장을 집어넣어요.
그렇지. 근데 그렇게 당한 우리 정유라 씨 입장에서 보면 피눈물이 날 텐데 지금 또 윤 대통령 향해서 이루, 또 똑같은 짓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즐거워하는 것도 보류하겠다.
지금. 음, 아하.
지금 그렇게 얘기한 거고, 지금 뭐 대통령님이 탄핵 되실지 안 되실지도 모르고 매일같이 우파 국민들이 나가서 저렇게 추위에 떨고 있는데 내가 이거 뭐 조금 재판 하나 잘 됐다고 너무 신나서 막 날뛰는 것도 좀 그렇다.
음, 예, 예, 네.
진짜 자, 자중하겠다 이렇게 썼거든요.
그 우리 눈에도 비치는데 이 저들의 그 가짜 뉴스 프레임 프레임 뒤집어 씌우기 공작이. 그런데 정유라 씨는 당했기 때문에 더 처절하게 느낄 것 같은데 지금의 이 민주당들 이 내란 공작 이런 거 윤 대통령과 이 보수우파를 향한 이런 공격 공작 어, 아니 가짜로 공작하는 거 어떻게 지금 보고 있어요? 정유라 씨가.
저는 뭐 늘 말했다시피 쟤네들은 사람이 아니라 저는 인권을 부여하면 안 되는 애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저는 우리나라에 좌파들이 저렇게 많은 이상 민주주의는 솔직히 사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아, 민주주의 사치다.
네.
아,
쟤네들은 애초에 말을 해서 듣는 애들이 아니고 지금도 이런 얘기가 다 나와도 근데 어쩌라고 이래버리니까 사람이 양심이란 게 있어야 인권이 부여되는 거잖아요.
네. 음. 아,
본인 양심에 맞게 행동하면 되니까.
음,
근데 이 새끼들은 그게 없다니까요. 근데 어떻게 양심이 없는 애들한테 인권을 부여해요.
아. 그러면서 인권은 지들이 또, 저, 아, 아, 내세워요. 또 정의, 인권.
인권은 그냥 본인들한테만 있다라는 메커니즘이에요, 얘네들은.
아. 이러고선 요번에도 내란 공작이 가짜로 한 게 다 홍장원이고 곽종근이고 공작한 게 다 드러났잖아요.
사실 그렇잖아요. 무슨 조민도 가로세로 연구소 거기서 배상금 받아갖고 차 샀다 뭐 이러면서 올렸다면서요.
어, 그랬죠.
저, 저희는 그런 배상금을 받은 게 많아요. 근데 저희는 그런 배상금을 받아도 나 배상금 받았다 뭐 하면서 뭐 사는 게 아니라 저희는 그대로 좌파 다시 고소하는데 다시 다 갖다 쓰거든요.
음,
저는 민사 배상금 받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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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솔직히 뭐 제가 이거 써서 뭐 하겠어요. 이거를 애초에 좌파 사냥을 하기 위해서 제가 고소를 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최대한 많은 좌파를 두드려 패는 게 맞잖아요.
음, 음. 아, 이긴 게 많고, 몇 개 있구나, 이거 말고도.
개인 건도 많고 민사건이 몇 개가 있어요.
어, 아, 이긴 게 있구나.
네.
어.
근데 그때마다 제가 뭐 나서가지고 뭐 신났다 누구 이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우리나라에 좌파가 아직 이렇게 많은데 그 좌파들한테 뭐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저렇게는 하지 마세요 이러면서 힌트 주는 것밖에 솔직히 더 되나요?
음, 음. 아니, 그 안민석,
그럴수록 걔네들은 교묘, 교묘해지겠죠.
그러게, 안민석 어떻게 됐어?
근데 지금 이렇게 날뛰게 두는 게 나아요. 안민석 오월로 미뤄졌어요.
안민석 어떻게 됐어? 예?
오월로 선고 미뤄졌어요.
오, 아주 안민석이가 <laughs> 흉악한 사람 중에 하나잖아요. 예? 어머니가 무슨 뭐 오백조 <laughs> 비자금 스위스에 어쩌고 저쩌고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짓말 한 거.
제가 안민석 재판날 나갈 거고요. 나가서 발언할 기회를 달라고 판사님께 말씀드릴 거고 제 인생이 안민석 때문에 얼마나 조져졌는지 그거 얘기할 예정이고 안민석 변호인단들은 끝까지 사임하라 했는데 사임 안 했으니까 제가 신상 다 까버릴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 안민석, 야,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적어도 안민석 같은 버러지를 변호하면서 자기 자식들 먹여 살린다는 건 다른 사람들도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그 손석희는 어떻게 해서 태블릿 피씨 어머니가 막 뭐 수정하고 막 이렇게 했다고 국정농단했다고 막 보도했는데 손석희는
그래서 저희가 손석희를 개인 고발을 하려고 일단 세팅은 해놨는데 저희도 일단 다른 고소건이 너무 많잖아요.
어, 예.
손석희는 지금 게다가 일본으로 튀어 있고.
아, 그래요? 아니 그 방송 뭐 언제 가끔 하던데? 아, 그래요?
네, 일본, 일- 일본 개공교수인가 그걸로 갔어요.
아, 개공 교수인지 뭔지 안 맞아. 그 기사 나온 것 같다.
네.
아, 게이오 대학인지 뭔지. 아,
그래서 일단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돌아가는 현상 상황, 상황과 관련이 있는 소송건들 먼저 진행할 예정이고,
예.
일단 손석희는 과거 사람이잖아요. 근데 과거 사람을 잡기 위해서 지금 현재도 구 년 전이랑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과거에 매몰돼서 과거 사람 잡는데 집중을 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음, 예, 예, 예. 그럼 우선 누구 누구부터 잡는 겁니까? 누구 누구부터?
뭐 어준이, 네, 장경태,
아, 김어준. 아, 김어준, 장경태. 예.
네,
또,
뭐 국회의원, 뭐 김, 김, 김정혁, 걔 많아요.
어, 어, 그다음에
너무 많아서 일일이 다 말을 못해요.
음,
저희가 이게 한 명당 몇, 돈 오백씩 써가면서 고소를 해서 저희도 뭐 돈을 쌓아놓고 사는 게 아니니까 한 명씩 차근차근 하는 거지.
음, 그렇지. 음. 차근차근, 예.
네.
어,
저희는 일단 제가 맨날 그러거든요. 그 살생부라고.
음,
제, 사- 저희 살생부에 올라서 빠지는 경우는 없고 한 명씩 차근차근 잘 해 나가고 있어요.
어, 아, 차근차근 이제 연합뉴스에 이제 정정 보도 이것도 승리해서 이끌어냈고 대법원에서 이제 하나하나 안민석도 그렇고 이제 하나하나 아,
네. 이게 의미 있는 보도죠. 앞으로 누군가가 이제 고소를 할 때 저희 판결 사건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판결이 났는데 동일한 판결을 내려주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어, 그렇지. 이거 아주 중요한 거 이끌어낸 거예요. 큰일 한 거예요, 정유라 씨가 지금. 아니, 뭐 고통은 지금 받았지만 십 년간. 예? 자, 그 이번 그 윤 대통령 탄핵 심판 나오기 뭐 직전인데 이번 주에 나오냐 다음 주에 나오냐 그러는데 정유라 씨의 그 결과 예상은 어- 어떻습니까?
저는 굳이 이거를 인용을 할 거였으면 이렇게 질질 끌 필요가 있었나 싶어요.
어, 그렇죠. 예.
네.
그 기각 아니면 각하라 이런 얘기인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기각이에요, 각하예요?
저는 사실 그게 다른 두 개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기각이든 각하이든 우리는 대통령님만 복귀하시면 되잖아요.
예, 뭐, 뭐, 그렇지. 그렇지. 어, 음.
메인 메커니즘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만약에 대통령님이 복귀하시더라도 집회 이런 거 다 그만두면 안 되고 더 열심히 나가야 되거든요.
음. 아, 그렇지. 어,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이 확장조들과 민주당을 해체시키지 못하면 이런 일이 또 벌어지고 또 벌어지고 계속 반복된단 말이에요.
어, 어.
그럼 나라 자체가 정체되어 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지금처럼.
그, 그래, 맞아.
어.
그래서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좌파들을 다 박멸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대통령님이 이제 복귀하시면 더 열심히 집회 나가고 더 열심히 이제 헌재나 무슨 뭐 다른 데 압박하고 국회나 저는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몇 주가 너무 중요하지만 그 몇 주 이후도 굉장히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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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는 대통령님이 늘 복귀시키는 것까지가 목표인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나라를 정상화시키는 거 이제 중국인들, 화, 화교들 이런 사람들을 다 몰아내고 친중 종북 사람들을 몰아내는 게 저희 보수의 목표잖아요.
그렇죠. 음. 예.
그래서 목표를 좀 확실히 했으면 좋겠어요. 다들 이번에 대통령님 돌아오시면 이제 쉬어야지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음. 맞아. 예. 이, 저,
왜냐면 저희가 계속 뒤에서 이렇게 든든히 받치고 있어야 대통령님이 이제 복귀를 하셨어도 칼춤 추실 수 있단 말이죠.
그렇죠. 쟤네들이 백구십이 명 저, 이 험악한 야당이 가만히 있을 리 만무고, 개딸들 저, 이, 저, 좌빨들이 가만히 있을 리 만무하니까.
그죠?
예?
우리는 대통령님이 돌아오시면 더 나가야 돼요, 지금보다.
그러네. 그리고,
쟤네들도 더 열심히 시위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부정선거 하여튼 밝혀서 저 총선 다시 하는 것도 관철시켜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할 일이 많아, 맞아요. 대통령 돌아오셔도. 어이구, 중요한 지적입니다. 아이고, 아주 우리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고 정유라 씨가 나이에 비해서 나이에도 나이도 지금 어느 정도 <laughs> 먹을 만치 먹었지만.
먹을 만치 먹어서 이제 안 어려요. 어디 가서 어리단 말 못해요, 이제.
<laughs> 맞아, 맞아.
왜냐면 집회 가서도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훨씬 많아요.
맞아. 이젠 안 어려. 맞아.
네, 이제 서른 살이라 어디 가서 어리다는 말 못해요.
맞아. 어, 그러게. 어느새 서른 살이 됐어.
제가 서른 살 돼서도 이제 막 우리의 우리의 막 이런 거 들으면 저도 이제 우리 엄마가 우리의 우리의 이러면 저도 막 이제 식은땀 나는데 조미는 그 나이 먹고 그 소리를 어떻게 들었나 몰라요.
응. 어. <laughs> 그러게. 예. 하여튼 저 정, 정유라 씨의 그 분투 우리가 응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유라 씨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네.
자, 중요한 판결 이끌어냈는데 대법원에서 승리했습니다. 연합뉴스는 가짜뉴스 정정보도하라. 에, 그래서 정정보도가 아까 보신 대로 이제 나왔는데, 자, 정정보도 팔 년 만에 하고 땡치냐. 연합뉴스가 여러분들 아시죠? 우리나라의 기관통신사예요. 야, 나 진짜 <laughs> 이놈은, 이놈은 나라. 기관통신사가 그 어마어마한 가짜뉴스를 해놓고선도 정정문 하나 팔 년 만에 보-, 정정 보도 해놓고 끝이야. 하, 제이티비씨는 어떻고요? 엠비씨는 그동안에 어떻고요? 아니 다른 가짜뉴스 말고 요거 건에 대해서만, 최, 최서원 씨 건에 대해서만 얼마나 쏟아내가지고 그걸로 박근혜 대통령 몰아내고 구속시키고 최서, 최서원 씨 재산 다 뺏고 이랬는데 팔 년 만에 정정보도로 끝이야? 에? 아, 이거는 뭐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지, 상응하는. 그래야 제이의 이런 가짜뉴스가 없지. 쟤네들은 우리더러 유튜브더러 음모론자 뭐 가짜뉴스 하는데, 아니 우리가 가짜뉴스 한 거 있으면 가만히 있겠어요? 가짜뉴스 아닌 것도 괴롭혀요. 비판 세게 했다고. 얼마나 괴롭히는지 제가 일일이 얘기 못해요. 가짜뉴스 아닌데도. 그런데 이런 어마어마한 가짜뉴스 했으면 우리 벌써 방송 못하고 문 닫고 벌써 감옥 갔지. 뭐야 유튜브 벌써 파쇄되고. 가짜뉴스 아닌, 아닌데도 이렇게 탄압받는데. 그러면 얘네들은 레거시 미디어라는 사람들은 무슨 뭐 등치만큼은 가짜뉴스 해도 그냥 정정보도 하나로 팔 년 만에 끝이요. 그 광우병 엠비씨 피디 수첩 어떻게 된 거야? 그거 피디 수첩 진두지휘했던 씨피 책임 피디는 나중에 사장도 되더라고. 그 가짜뉴스 해놓고. 후쿠시마 오염수 어떻게 된 거야? 니네 민주당은 단식까지 했잖아. 이재명도 단식했잖아. 그걸로. 그거 어떻게 된 거야? 과학적으로 결과 다 나오고 아니라는 거 밝혀지면. 그리고 그 깨춤 춘 언론인들 어떻게 된 거냐? 어? 뭐 그 가짜뉴스 너무 많잖아요. 생태 땅에 뭐, 뭐 기억나는 것만 해도 뭐 줄리에 뭐 다 가짜뉴스 아니에요. 그것도 뭐 우리 조그만한 가짜뉴스도 아니야. 애교 있는 가짜뉴스도 아니야. 어마어마한 가짜뉴스. 나라를 다 흔들어 놓고. 아니면 말고 정정보도 그 정정보도도 지금까지 안 했어. 팔 년 만에 대법원에서 하라고 판결이 나오니까 이제 하는 거야. 이게 레거시 미디어예요. 레거시. 국가기관통신사, 공중파, 조중동. 힘은 더럽게 주면서 또 유튜브 어? 음모론으로 몰고 괄세하고 저들이 탄압하고. 하, 진짜 이 나라가 참 기가 막히게 돌아갑니다. 어, 정유라 씨 말 나중에 말이 의미 있네요. 윤 대통령이 기각이나 탄핵, 아 기각이나 각하돼서 돌아오셔도 우리 집회는 멈추지 말아야 한다. 그걸로 민주주의가 완성된 거 아니고, 그걸로 부정선거 밝혀진 거 아니고, 부정선거 없는 세상으로 제도 개선된 것도 아니고, 저 민주당 저놈들은 악독한 짓을 계속 할 거고, 그러니까 멈추지 말아야 된다. 어떤 의미에선 지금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네, 가열차게 각오를 단단히 하시죠. 마치겠습니다.